재혼부부 한 10년 정도 됐죠.
그때 이제 줄리안에서 벤치 먹어가지고 이제
한 1,000억 있냐? <laughs> 웃지요?
망망!
안녕하세요, 피털팬입니다.
안녕하세요, 뽕커벨입니다.
집은 작게 호텔을 세컨하우스 시리즈로 영상을 계속 올렸었습니다. 영상에 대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저희가 본보이 메리어트 본보이 플래티넘.
엘리트 회원인데 그 예전에 조선호텔에서의 영상이 50만 뷰가 넘었어요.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는데 저희 영상을 보고서 이제 다양한 댓글들이 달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돈지랄하고 있냐 이런 부정 댓글, 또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한 1,000억 있냐 그러면서 그 정도 돼야지 무슨 이렇게 과소비하고 있냐 이런 말들을 쓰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삶의 모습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나누고 있는데, 물론 이제 각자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곱게 보시는 분 아니면 부럽게 보시는 분, 혹은 그렇게 함께 하고자 하는 공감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반대로 이제 좀 이렇게 별로 꼴깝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분명한 가치를 갖고 하는 거라서 저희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 오늘은 그런 부분들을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우리 집은 어떤가요?
저희 집은 한 20평대로 아주 작아요. 경기도 지역에 있고 하여튼 10억 미만의 작은 소형주택이거든요.
너무 예. 오피스텔이죠. 네. 저희가 이제 50이 넘었거든요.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하진 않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굳이 흙수저, 금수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그렇지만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무일푼으로 병원을 시작했고, 그게 마침 이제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맞아서 사업적으로 잘 됐죠. 의사라고 해서 무슨 사업 돈을 밝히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죠. 저희가 돈을 밝히진 않지만 어떤 가치를 만들어서 거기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받는 거는 어떤 일을 하시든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일이 잘 이제 되어와서 지금까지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희들 같은 경우처럼 뭔가 열심히 자기 분야에서 하신 분들, 그래서 그분들이 한 50 정도 됐을 때 갖고 있는 자산, 그리고 앞으로의 삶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씩은 다 다를 거예요. 하지만 그러니까 저희 중심에 대한 삶을 나누는데 이게 모든 분한테 적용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삶의 방향을 정하는 데는 도움이 되거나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집은 그렇고, 우리도 갖고 있는 게 있나요?
우리 요트, 이번에 새 요트를 샀어요. 집하고 비슷한.
비슷한 이제 요트를 샀고, 골프 치세요?
저는 끊었죠.
언제요?
20대 때 잠깐 치고 30대 중반에 끊었어요.
20대도 곧 부르죠.
나 20대부터 부르조아는 아닌데 남들이 부르조아로 봤어.
부르조아요? 좀 잘 살긴 했죠. 여기 저희 아내하고 저는 이게 삶이 되게 많이 달라요. 그 대학교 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긴 영상 중에 오늘 그 얘기 잠깐 하고, 그 호텔, 그 세컨하우스의 호텔 얘기 잠깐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수많은 이제 질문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 다음 영상에 조금씩 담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얘기했던 세컨하우스 개념부터 먼저 얘기하겠는데, 왜 이렇게 호텔을 자주 왔죠, 우리가?
저는 이제 집을 좋아하는데 남편이 약간 이렇게 뚫리고 뭐 새로운 공간에 가는 걸 상당히 좋아해요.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번 그렇게 가다가 이제 본보이 회원권을 끊으면서 이제 너무 많은 좋은 혜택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것을 누리다 보니까 뭐 짧게는 일주일에 한 번씩도 가고 뭐 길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고 남들이 보면 되게 자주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희가 이제 마일리지 이용과 바우처 이용으로 상당히 이제 저렴하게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다 보니까 자주 오게 됐죠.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예전에 중고 요트를 첫 번째 요트를 팔고 나서 한 1년 정도의 시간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그때 저 요트 있었을 땐 거의 요트에 갔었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남은 상태에서 마침 저희가 메리어트 베케이션 클럽이라고 이제 그 클럽에 가입을 했습니다. 이제 그거 가입하면은 그 혜택 중에 하나가 이제 메리어트 플래티넘 엘리트 회원 자격을 주거든요. 그 자격을 주면 그 당시 초반에 이제 포인트가 많이 서비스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사용하면서 또 포인트가 쌓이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저희가 메리어트 그 포인트를 이용해서 정말 잘 다녔어요. 저희 여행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긴 여행이 별로 없어요. 1박 2일, 오사카도 1박 2일, 되게 24시간, 되게 짧은데 저희가 맨날 노는 것 같지만 주중에 너무 바쁘게 일하니까 그렇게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포인트로 이제 가게 돼서 그런 호텔 영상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24시간.
근데 해보니까 아, 이것도 참 괜찮다. 우리가 저희는 이제 골프 회원권이 있거나 저희 골프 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골프 치면 사실 시간 많이 들고 회원권 갖고 있으면은 또 골프 하겠지만 저희는 이제 그런 거보다는 자연을 워낙 좋아하고,
근데 피터팬은 왜 골프를 관뒀어요? 의사들 많이 칠 텐데.
일단 참 적성이 잘 안 맞는데, 저는 이제 자연에 나가서 있는 걸 좋아하는데, 골프장이라는 게 잘 가꿔진 자연이긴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누리는 자연은 그보다 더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자연이 많은데, 굳이 그 돈 내가서 그 농약처 있는 데서 그냥 그렇게 가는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이제 고관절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제가 이렇게 신체가 건강해 보이지만 이게 이제 고관절 이형성증이라고 해서 요거에 대해서는 좀 의학적인 부분인데 꽤 많습니다. 어른들 모르고 지내는 경우 꽤 많은데 퇴행성 관절이 빨리 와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빨리 와서 이게 제 인생에 있어서는 되게 중요한 변화의 한 요소인데, 그 고관절의 문제, 그리고 이제 자연을 즐길 수 있는 더 많은 대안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내와 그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즐겁게 보낼 수 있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아, 이건 하지 말자. 그래서 골프를 <laughs> 과감하게 해서 골프채도 다 팔고,
팔았어? 그냥 줬잖아.
아니 뭐 그냥 조금 받고 줬죠.
돈 받았어?
그래서
아, 무슨 돈을 받냐 그런 거.
아니 그런 것도 깨끗하게 해야 돼. 깔끔하게.
나는 돈 안 받고 줬는데.
그래서 뭘 받았잖아.
아, 가방 받았지. <laughs> 가방 받았지.
<laughs> 강남의 아파트 하면 20억에서 30억 정도 요즘에 집을 하는 것 같은데 30평 기준으로 이제 그 정도의 이제 집에 부동산에 돈을 묶어둬서 뭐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는데, 저는 애들 다 키웠고 또 둘만 사는데 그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집은 그냥 좀 작지만 그런 곳에서 살고 나머지 자금을 우리의 삶의 경험을 좀 늘리는데 쓰자. 이제 댓글에 1,000억 정도 있어야지 된다고 하시는 분은 그분이 맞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사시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렇게 않게 사시고, 누가 맞다기보다는 각각 맞으니까 자기 삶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호캉스, 이제 호텔 생활을 좀 즐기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만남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우리 만남?
그러니까 저희가 아시겠지만 이제 재혼 부부 한 10년 정도 됐죠. 재혼 부부 같지 않다. 그런 얘기 많이 듣고, 그런데 하여튼 맞습니다. 맞고. <laughs>
재혼부부 아닌 것 같다는데 맞습니다 이러면은 꼭 재혼부부 아닌 게 맞다는 말이니까 이건 아니고 저희가 재혼부부 부부 같지 않다고 그러는데 저희 부부 맞습니다.
제가 보니까 주변에 재혼 부부나 혹은 이혼하시고 혼자 사시는 분들, 그리고 같이 살지만 그 삶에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하면서 고민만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충분히 이해가 되고 저희도 어느 정도 그런 아픔과 시간들을 좀 지내고 좀 안정이 되긴 했는데, 그런 질문도 많이 올라오고 또 개인 메시지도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아내는 인스타에서 되게 유명하다 보니까 DM을 많이 받죠.
많이 봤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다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렵지만 상황이 달라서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낼 시간을 추후에 갖도록 하겠고, 오늘은 73년 부부죠. 73 부부. 그래서 이제 90년대 초반에 대학을 다녔는데, 저희 둘은 삶이 너무 달랐어요.
네, 저희가 X세대였죠.
X세대의 삶에 나는 X세대처럼 지냈던 것 같진 않아.
그때 자기는 한창 공부할 때니까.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미스코리아 나왔다며?
아, 뭘 진짜요?
<laughs>
<laughs> 네, 제가 92년도 미스코리아 출전을 했었어요. 인천 대표로. 아, 그때 검색하지 마세요. 제가 이름을 개명을 했기 때문에 찾기 힘들어요. 제가 이제 이승현, 그러게.
그래도 다 찾으신다.
아, 이승현, 장은영, 이제 그때 김남주 때 같이 이제 후보로 나왔다가 이제 본선에서 이제 2등까지 가고 이제 떨어졌는데 상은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제 몸매를 보시면 아시잖아요. 미스코리아는 얼굴이 아니라 몸매거든요.
그 아이스크림 맛이 없어져. 근데 그 당시 나는 진짜 열심히 공부만 다녔는데 무슨 어디 줄리 뭐 이런 데 다대 뭐 그 줄리아나가 뭐야?
그 당시 이제 우리 90년대 초중반 당시에 되게 잘 나갔던 호텔이 있었어요.
어, 응. 어, 그래?
엘로이 호텔에 줄리아나.
그 지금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없어졌지. 아, 그 당시에 이제 줄리아나 호텔을 이제 물갈이를 좀 잘하고 지금 연예인 스타들 중에도 이제 줄리아나에서 많이 놀던 애들 많거든요. 그때 이제 줄리아나에서 벤치 먹어가지고 이제 딴 데 놀러 다니는 애들 중에 줄리아나가 너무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예명을 줄리라고 짓는 애들이 많았어.
아, 그럼 대학 때 되게 놀았네.
아, 나 많이 놀진 않고 그 대학 그러니까 나이트 놀고 나이트가 그 당시 호텔 나이트가 2시에 끝났거든.
음, 음.
2시에 끝나면 청담동에서 인천 가서 이제 새벽기도 가고.
새벽기도. 새벽기도 왜 가?
엄마가 목사잖아.
음, 나도 새벽기도 다니긴 했는데. 새벽기도 갔다가 도서관 가서 공부하고.
어, 나는 새벽기도 가서 나이트에서 놀다가 새벽기도 가서 예배하고 또 집에 가서 자고 다시 또 일어나가지고 나이트 가고
음. 난 다시 일어나서 도서관 가고.
그렇게 20대를 보냈지.
와, 진짜 공통점은 새벽기도 간 것만 있네.
그치. 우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만났잖아.
이게 인생을 살아오면서 겪게 되는 서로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의 문제가 아니라 두 사람이 안 맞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유적인 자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선택을 되게 존중하면서 결정해왔던 과정들인데, 아무튼 이제 그렇게 먼저 배우자들도 각각 훌륭한 사람들이고, 그분들도 각자의 삶을 열심히 잘 살아가고 있고, 그렇게 되길도 바라고, 저희도 인생이 좀 길다 보니까 다 나머지 인생은 좀 더 저희들 삶에 깊이 더 맞는 사람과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 속에서 지금까지 왔고, 감사하게 잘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만나서 이제 합이 잘 맞아서 뭐 저희가 술구 궁합도 잘 맞지만 어떤 삶에 대한 방향에 대한 비전에 대한 궁합도 잘 맞아서 그런 건지 피터팬은 병원장이 되고요. 저는 인플루언서, 뷰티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병원장과 인플루언서를 떠나서 또 인생을 또 어떻게 더 많은 경험으로 풍족하게 채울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고, 조만간 그 변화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그 새로운 삶의 모습들도 유튜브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혹은 의견은 얼마든지 좋습니다. 단지 인격적인 비난이나 말에 대한 이렇게 욕 이런 거는 그런 건 제가 조절 삭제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의견이 다르다? 얼마든지 환영. 그래서 이렇게 정확한 의견을 표현해 주시고 자기를 밝혀주시고 한다면 저희도 그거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맞춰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40년생이신데 92년도에 돌아가셨거든요. 아버지 나이 52살. 항상 그 생각을 했어요. 내가 52살까지는 아버지처럼 일한다.
그렇지만 그 이후의 삶은 조금 다르게 살아야겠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어느덧 내년 25년 4월이 되면은 아버지가 살았던 52년의 삶을 저도 살게 되는 거고, 물론 모르죠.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모르지만 이제 그 시간 이후에는 좀 다른 삶을 엮어가자. 젊었을 때는 시간으로 돈을 사는 것 같아요. 자기 시간을 써서 돈을 사서 돈을 어느 정도 쌓은 다음에 시간으로 계속 돈을 사는 거에만 쓴다면은 삶의 경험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짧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부터 10년 더 돈을 모으면 분명히 돈은 더 많이 모일 텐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관절의 이상도 있고 아마 활동의 제약이 생길 것 같은데, 그때 가서는 정말 누리고 싶은 걸 못 누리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빠른 시일 내에 이제 돈 버는 거를 좀 멈추고 저희 시간과 지금까지 모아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용할 수 있는 정도를 잘 소비해서 이 땅에서 잘 쓰고 가자. 그 대신 삶의 더 아름다운 경험들을 더 많이 쌓자. 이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뽕커벨 어때요?
저는 이제 피터팬이랑 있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집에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집에 있으면 아마 정신병 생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쫓아다녀야죠. 저는 그냥 쫓아다닐게요.
그리고 마침 우리가 또 그 세일링 아라리오라고 얼마 전에 저 인터뷰 저희 조회수 37만 회 두 번째로 많은 조회수인데 그분들 만나서 얘기하다 보니까 어쩌면 그렇게 똑같이 생각을 하고 계셨는지 <laughs> 얘기하면서 너무 잘 맞아갖고 <laughs> 얘기가 보시면 한번 인터뷰 보십시오.
와, 아, 그분들 너무 멋있어요.
동갑 커플이고 그분들도 거의 55살에 이제 다 정리해서 출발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의 타임테이블과 생각하는 것이 너무 잘 맞아서 되게 친하게 지내고 요즘에도 제가 다음에 지중해 놀러 가서 그분들 배 함께 타자 뭔지 그러고 있는데 그런 인생의 다양한 삶을 살지만 또 인생에서 비슷한 궤적을 추구하는 그런 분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고, 아니 저희도 누군가에게는 그러한 삶의 모범이 돼서 그런 도전을 마음에 꿈꾸지만 선뜻 못 하시는 분들, 또 저희 그 유튜버 팬 중에서 그런 글을 다셨어요. 그래서 본인도 정말 그러고 싶은데 남편하고 그게 이제 아직은 합의가 안 돼서 못 하시는 여자분이.
여자분이요? 오, 그래?
저도 힘든 건 알지만 응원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개인의 삶에 대한 선택이고 결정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떤 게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지만 아무튼 저희 같은 삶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저희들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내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거가 가장 큰 거예요. 왜냐면 같이 안 했으면은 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꿈만 꾸었을 것 같은데 같이 해주고 있어서 되게 틱틱거리고 막 발로 막 밀고 그러는데 뭐 그거 갖고 욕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런 삶을 같이 해갈 수 있는 누군가가 옆에 있다면 꼭 도전해 보시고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파이팅!
자, 오늘 저희 호텔 호캉스 저희가 late 체크아웃이거든요. 4시까지라서 시간 아주 많아서 지금 저희가 샴페인 한잔 하고 자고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호캉스 가자. 즐기자.
오케이.
수영하러 갈까?
나 뭐, <laughs> 또요?
<laughs> 오늘은 샴페인을 좀 터트려 보겠습니다. 개원 16주년 기념과 우리 뽕커벨의 51살 생일 듀발 2008 빈티지.
디발.
잘 몰라요.
2008년, 잠깐, 그때가 자기 병원
어? 그러네? 지금 2008년도에 개업했는데.
와,
와, 2008년도에 개업한 기념 빈티지 와인을, 샴페인을 오늘 따네?
와, 가다가 오!
다시 생일 축하해.
당신 민트병원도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